안녕하세요. 미국 주식하는 우튜버입니다. 오늘은 애플이 아닌 다른 종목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바로 역사상 최저점인 티엠에프에 대해서 얘기해보려고 합니다. 티엠에프는 이십 년 이상 미국의 국채 금리 상품들을 포트폴리오로 구성하여 이들의 일 단위 성과지수를 삼 배로 추종하는 레버리지 상품입니다. 삼 배 레버리지 상품이라 절대 장투할 만한 상품이 아닙니다. 하지만 저는 오늘부터 티엠에프를 분할 매수할 생각입니다. 역사상 최고 저점을 깨고 내려간 티엠에프는 미국의 금리가 오 점 오 퍼센트를 찍는 순간 큰 폭으로 하락을 하였습니다. 티엠에프는 쓰레기다 라고 하는 투자자들이 많은데 그것은 이 주식을 고점에서 매수한 사람들이 하는 말일 겁니다. 수익을 얻으면 좋은 주식, 내리면 쓰레기는 뭐 국룰이죠. 티엠에프는 금리에 영향을 받는 종목인 만큼 미국 연준의 기준 금리가 내려갈수록 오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오늘 골드만삭스는 내년 이 분기부터 금리가 내려갈 거라 예상했습니다. 투자는 심리 싸움이라 생각합니다. 지금도 티엠에프를 매수했다가 크게 잃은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. 삼 배 레버리지 상품이라 차트는 의미가 없습니다. 전 오늘 오백 불 정도 소액 들어갈 생각이고 앞으로 오 퍼센트씩 떨어질 때마다 추가 매수할 생각입니다. 이런 레버리지 상품의 몰빵 투자는 정말 위험합니다. 만약 상승장이라면 삼 배 수익을 복리로 누리지만 반대로 내린다면 정말 하루만 해도 계좌가 녹아버릴 수가 있습니다. 미국 주식은 상한가 하한가가 없기 때문에 추종하는 티엘티가 십 퍼센트만 내려도 내 계좌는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가 될 수도 있습니다. 또한 채권 이티에프인 만큼 배당금이 있지만 또 수수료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냥 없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. 레버리지 상품은 절대 추천할 만한 상품이 아니며 장기 투자에도 적합하지 않습니다. 그럼 성투하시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